자취 필수템 미니 세탁기 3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속옷, 수건, 캠핑 빨래까지 완벽 해결. 비데와 온수기 기능도 함께 알아봅니다. 5위입니다. 클린스 UV 미니 건조기로 쾌적한 일상을 시작하세요. 5kg 용량의 휴대성까지 갖춘 완벽한 건조기입니다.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킹피셔 접이식 미니 세탁기로 속옷, 양말을 간편하게 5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초소형이라 휴대도 탈수까지 완벽. 산뜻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28% 할인. 한일전기 미니 만능짤순이 탈수기가 99,000원에 음식물, 의류, 속옷, 만두, 오이지까지 1kg 용량으로 실용성 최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무선 미니 세탁기로 속옷, 캠핑 빨래 걱정 끝. 충전식이라 휴대도 간편하고 4만원대로 만나보는 놀라운 편리함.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여행 필수템. 더스터프 무선 미니 세탁기로 속옷, 양말을 간편하게. 충전식이라 휴대도 간편해요. 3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